할렐루야 샬롬 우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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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팔 장 팔 절 말씀이죠. 네, 삼십팔 장 팔 절에 보니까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놋 물두멍을 만드는 부분이에요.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뭘로? 거울로 만들었더라. 여인들의 거울로 놋 물두멍을 만들었다. 그래서 오늘 제목 올리실 때 꼭 제가 메모를 했어요. 우리 예, 올리시는 기사님, 예, 수종드는 거울로 이렇게 올리시기 바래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하시지 말고 수종드는 거울로 제가 메모를 해놨습니다. 꼭 그렇게 올려주십시오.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여기까지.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기니까 예, 그래서 점점 양쪽 찍어놓으면 되겠죠. 거울, 예, 얼굴 만지고 얼굴 보고 예, 나를 비춰볼 때 많이 쓰죠. 지금도. 그런데 예, 예, 고대부터도 거울의 역할을 하던 게 있었던 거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좁은 음식점에서 넓게 보이게 하는 또한 그런 효과, 예, 그 체조 교실이죠. 저는 그 거울을 참 특이하게 봤던 게 전신이 나오는 거울들로 쫙 둘러쳐져 있어요. 어떤 면은 양쪽 한 면 한 면, 어떤 또 곳은 사면이 다 거울로 되어 있기도 해요. 창문이 아예 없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보고 하든 예, 자신이 잘 바라 보이게 하는 것. 역사의 거울에 얽힌 이야기 중에 하나죠. 전쟁에 거울이 사용되었다는 사실 또한 있어요. 아주 놀랍죠. 기원전 이백십오 년 로마 함대는 희랍의 도시 시라쿠시를 공격합니다. 시라쿠시. 이때 이 도시의 유명한 수학자, 발명가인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아르키메데스, 여러분들 이름 익숙하시죠? 예, 그가 살고 있었어요. 예, 시라쿠시라는 곳을 공격하는데 이 도시의 유명한 수학자 아르키메데스가 살고 있었다. 그는 약세인 나라를 지키고자 기발한 발명을 합니다. 예, 대형 청동 거울을 만들었어요. 네, 아르키메데스가 자신의 그 나라가 약한 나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변에서 적함에 노를 젓는 노예들의 눈에 비칩니다. 반사가 되겠죠? 이들이 눈이 부셔서 도저히 노를 젓지 못하도록 예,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잃어버리고 우왕좌왕하다가 서로 부딪히고 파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거울 때문에 승리를 했어요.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도 대학생들이 데모할 때 이 경찰들이 최루탄으로 대항하고 대학생들은 거울을 경찰들에게 비추어서 제대로 활동을 하지 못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거울에 얽힌 이야기들, 본문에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 이야기가 등장해요. 그래서 이 부제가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었는데 저는 본문 말씀을 참 이렇게 따라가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예, 거울로 그것을 놋 물, 물두멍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그냥 예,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이렇게 하는 게 아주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잡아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세요. 예, 크기, 색깔, 방향, 뭐 방향, 예, 재료 등을 상세하게 다 설명해서 지시하시죠. 근데 그 중에 물두멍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놋거울로 만들어라 하신 거예요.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성소로 들어가는 것이 제사장들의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라고 하시니까 문 앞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자기 놋거울을 다 드립니다. 그래서 물두멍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골동품 상들을 가보면요, 지금도 그 당시 여인들이 사용하던 놋거울 진품 한 점을 구할 수가 있다고 그래요. 저 가격을 주면 이천 불을 줬다고 합니다. 어떤 분의 이야기예요. 약 이백육십만 원, 예, 지불을 했다고 그래요. 예, 사용된 놋거울 하나가 이백육십만 원 비싸죠. 그죠? 이천 불. 여인들이 거울로 바쳤다는 것은 예, 화가가 붓을 들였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자전거 선수가 자전거를 드리는, 축구 선수가 공을 드리는 그런 격이죠. 목사가 성경을 예, 드리는 격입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어버렸어요. 지금이 없어지면 또 살 수가 있겠지만 당시에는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할 때였어요. 가나안 땅으로 이동 중이죠. 예, 일단 모든 것이 없어지면 구할 수가 없을 때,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더구나 문 앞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에게는 어떻겠어요? 거울이 아주 중요한 도구예요. 필수품입니다. 예, 늘 이만 사천 명의 제사장들을 대하게 되는 그런 여인들이죠. 그리고 성막을 드나드는 이백만 명을 대하는 여인들, 대단하죠. 가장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여인들이 얼굴을 만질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이 여인들은 확실하게 수종드는 여인들이었고, 수종을 든다고 했는데 누구에게 수종드는 것일까? 첫째, 누구예요? 하나님께 수종을 들죠. 제사장들에게 또한 수종을 듭니다. 백성들에게도 수종을 듭니다. 그러니까 정말 확실하게 수종을 들었어요. 자기에게 가장 귀중한 것을 없애면서 수종드는 사건이 생긴 거죠.
우리는 또한 누구를 수종듭니까? 예, 확실하게 수종을 들어야 되겠다는 거죠. 반드시 결과가 좋을 것입니다. 어떻게 했을 때 온전하게 수종을 들 때. 부산 어떤 교회 부흥회 때 장로님이 식사 대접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자기가 나가는 회사가 부도가 났대요. 모두 퇴직금을 챙겨가지고 나가려고 바쁠 때였다고 합니다. 장로님은 사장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장님, 사장님이 부도 처리를 못하여 감옥에 들어가 앉아있으면 우리 회사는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가 모든 책임을 지고 들어가 앉아있다 오겠습니다. 이 장로님이 그동안 회사를 일으키십시오. 그리고 모든 것을 내게 뒤집어 씌우십시오. 그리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정말로. 그동안 사장님은 회사를 처분하고 다시 일으킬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감옥에서 형기를 마치고 나왔더니 사장님이 너무 고마워하면서 조그만 회사 하나를 차려주었다고 그래요. 그 회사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먼저 다니는 회사보다 더 큰 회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일 년이면 일본을 수십 번 드나들게 되고 주일, 주일 예배에 본교에서 안 드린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해외를 이렇게 열심히 나가면서도 간증입니다. 수종들 때 확실히 수종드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이라는 것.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거울을 없앨 정도로 확실하게 수종을 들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어느 왕이 병으로 죽게 되었을 때 가장 충성스러운 신하 한 명을 불러서 말합니다. 자네는 내게 가장 충성을 다했어. 나는 지금 죽게 되었네. 이왕 충성하는 건 먼저 가서 내 길을 예비할 수 있겠는가? 무슨 얘기예요? 먼저 죽어달라는 거죠. 이 말을 하는 신하는 폐하, 내가 먼저 가서 폐하를 맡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자리에서 자결을 했다고 합니다. 수종을 들 때 너무나 분명한 수종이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거울을 바친 것은 이렇게 예를 들자면 이런 수종과 같다. 수종들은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예, 수종을 드는 것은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수종을 들어야 되죠. 수종드는 여인들은 하나님 수종을 든 거죠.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만드실 때 놋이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여인들은 정말 필요한 놋거울을 이렇게 드립니다. 수종 드려야 하는 이가 필요하다는 것은 아낌없이 드리는 수종. 이것이 참 수종이다. 내게 쓰고 남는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귀중한 거, 그게 꼭 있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 이것이 온전한 예물이 된다라는 거죠. 에스콰이어 구두 회사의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러 가서 사장님과 함께 식사하다가 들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사천오백 명 직원을 아이엠에프를 지나면서 삼천팔백 명을 해고시키고 지금은 칠백 명이 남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래요. 나는 어떤 사람이 남게 되었느냐고 예, 그 물었어요.
그랬더니 회사가 주어야 할 것은 주어야 하고 받을 것은 받지 못할 때 부도 위기가 처해 있었대요. 받지 못하여도 가족은, 예, 가죽은 사봐야 했대. 받지 못하여도 월급은 또한 주어야 했답니다. 경영 위기에 있을 때 집문서를 가지고 와서 은행에 담보로 사용하여 회사를 일으켜달라고 하는 말하는 사원들이 있었대요. 이런 사원들은 회사와 운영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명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알고 끝까지 같이 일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수종 들어야 하는 분의 뜻에 절대적으로 맞추는 자세를 가진 자가 정말 수종을 든다라는 것. 필요해도 수종 들어야 하는 분이 필요하다면 드리는 수종이 참 수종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수종들은 제사장의 필요를 따라서. 수종들은 여인들은 누구와 누구 수종을 들었어요? 하나님 수종을 들고 제사장 수종을 들죠. 당시 제사장이 몇 명? 이만 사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물두멍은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손발을 닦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 죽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아라 이렇게 하죠. 예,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예, 물두멍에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화제를 야훼 앞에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 아주 굉장히 중요하죠. 물두멍이. 물두멍은 제사장들에게는 죽느냐 사느냐 갈림길인 중요한 그런 것이었어요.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하니까 거울을 드린 거죠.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수종드는 여인들은 꼭 필요하여도 드렸어요. 엘리야가 사르밧에 갔죠. 삼 년 육 개월 가뭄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죠. 예, 가루가 조금 있고 기름이 조금 남아있는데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두 아들과 함께 예, 죽겠다라는 각오죠. 엘리야가 그 집에 갔죠. 마지막 가루와 마지막 기름으로 마지막 떡을 만들 때까지 기다렸던 엘리야가 그 떡을 나를 주라 얘기합니다. 오랫동안 먼 길을 와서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라는 거죠. 그 여인은 하나님의 종이 필요한 것을 공급합니다. 자기가 마지막 먹으려던 떡으로 수종을 들었어요. 엘리야가 먹고 난 후 축복기도를 드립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루통의 가루가 끊어지지 않고 또한 기름통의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였다. 성경에 증거하죠. 수종들은 제사장들의 필요를 이렇게 채워준 거예요. 예, 이 사르밧 과부가. 또한 세 번째 수종들은 백성들의 필요를 따라 이 여인들은 누구 수종을 들었다고요? 하나님 수종, 제사장 수종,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종을 들었다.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 수종을 드는 거죠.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은 제물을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은 그 제물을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드렸고, 그리고 그 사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성소에 있는 분향단으로 들어가요. 성소에는 떡상, 등대, 분향단 세 개가 있죠. 떡상의 떡은 안식일에만 먹는 것입니다. 예.
등대의 불은 담당자가 하루에 두 번 기름을 공급할 뿐이죠. 그러나 분향단은 수시로 들어가서 기도하는 곳이에요. 물론 향은 하루에 두 번 담당자가 또 공급을 합니다. 사무엘 어머니 한나가 기도하러 왔을 때도 제사장이 대신 들어가서 기도하죠. 성소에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성소에 들어갈 때 이미 언급한 대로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고 들어가야지 그냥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러므로 온 백성들을 위하여 물두멍은 꼭 필요한 것이었다. 하나님께 꼭 필요하고 제사장들에게 꼭 필요하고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물두멍이었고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물두멍이니까 이 여인들은 백성들을 수종든다고 하면서 백성들이 필요한 것이니 거울을 드린 거죠. 그래서 거울 없이 사는 여인들이 된 것이라는 것. 이 여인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접하며 살기 때문에 몸단장을 잘해야 됐어요. 거울은 필수품이죠. 그럴 때 그래서 이 여인들은 성적 대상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성창 들어보셨죠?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삼 절입니다. 항상 사람들을 접하는 여인들이라 예, 뽑을 때도 미녀들을 뽑았는지도 몰라요. 예쁜 뭐 용모가 단정한 예쁜 사람들을 뽑았겠죠. 이들은 남자들을 홀릴 만큼 아름다움을 지녔고 항상 몸을 그렇게 단장했어요. 그래서 이런 예, 미드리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모세가 성막을 만들겠다며 헌물을 광고했을 때 얼마나 많은 헌물이 들어오는지 그때 그만, 그만 가지고 와라 광고한 적이 있죠. 예, 모세는 초기에 여인들로부터 헌물을 받으려 하지 않았어요. 남자들만 동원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여인들도 바치는 일에 열성이죠. 여인들이 모세에게 항의합니다. 예, 모세 선생님, 당신은 왜 여자들이 헌금 드리는 것을 안 받으십니까? 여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가 없다는 겁니까? 예, 시비를 당하죠. 여기 우리들이 입고 있던 옷이 있습니다. 예, 남자는 남자들 눈에 띄지 않게 우리 몸을 가리던 옷입니다. 우리의 정성입니다. 이 옷에서 실을 뽑아 하나님의 집 휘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 우리들이 사용하던 옷, 그리고 거울이 있습니다. 이 거울은 남자들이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입니다. 우리도 헌신하고 싶습니다. 여인들이 모세에게 놋거울을 가지고 나타났을 때 모세는 화가 치밀어 올라서 여인들에게 말해요. 육체를 아름답게 만드는데 사용하던 거울이다. 선정적이고 성적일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집에 집을 만들어도 어떻게 사용하라는 말이냐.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집을 지으려고 수많은 물질을 봉헌한다. 그 중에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이 여인들이 바친 놋거울이다. 이유가 있다. 내 백성들이 애굽에서 경매에 시달리고 있을 때 남자들에게는 기쁨이 없었다. 항상 일에 지쳐 살고 있었다. 남자들이 온종일 애굽 감독관들에게 시달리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 여인들은 자기 남편에게 먹을 것, 마실 것을 정성스럽게 대접해준다. 남편들이 안식을 취하여 기쁨으로 먹고 마실 때 여인들은 이 거울을 꺼내어 몸을 단정한다. 그러면서 남편들에게 예, 여자들이 예, 예쁜 모습을 보였다. 예, 내 모습이 더 예뻐졌지요. 예쁘게 단장한 아내들을 보면서 남자들은 성적인 욕망을 느낀단다. 그래서 아내를 품게 된다. 그래서 자녀를 많이 낳게 될 것이다. 내가 내 백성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번성시켜 주겠다고 했는데 이, 여, 이 예언을 이루게 한 도구가 바로 이 거울이다. 그래서 나는 이 거울을 제일 좋아한단다. 모세야, 이 거울들을 녹여서 물두멍을 만들어라. 그래서 제사장들이 손발을 깨끗이 씻게 만들어라. 이 거울은 여인들을 예쁘게 만들어 여, 남성들의 성적 충동을 일으켰고, 그랬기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인구가 번성하는데 큰 역할을 감당했던 거죠. 도구입니다. 이런 여인들에게 필수품인 거울을 드리고 거울 없는 여인들이 되었다는 것. 그 후 여인들은 보상을 받습니다. 여인들이 남편으로부터 예, 공연히 의심을 받을 때는 이렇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내가 정결한데 남편이 의심할 때 성막 번제단으로 옵니다. 예, 제사장들은 토기에 물두멍에 물을 담습니다. 그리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어요. 그리고 제사장은 저주의 말을 종이에 이렇게 씁니다. 야훼께서 네 넓적다리로 떨어지고 네 배로 부어서 너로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로 예, 붓게 하고 내 넓적다리로 떨어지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민수기 오 장 이십일, 이 절입니다. 이 종이를 물두멍에서 뜬 물에 빨아 여인에게 마시게 하여 아무 일이 없으면 정결한 여인으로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은 남편과 아내 사이에 틈이 생겼을 때 해결하는 물이 되었던 거죠. 여인들이 사용하던 거울로 만들어진 물두멍이라 여인들의 죄를 벗겨주는 역할을 하는데 공헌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걸, 예, 그 물들을 마셔도 결국 어떻게 됐어요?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죄가 벗겨지는 거죠. 네, 그걸 먹어가지고 뭐 죽게 되거나 했더라면 아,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다 했을 텐데, 예, 종이를 물두멍에서 뜬 물에 빨아서 여인에게 마시게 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피할 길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거울 없이 산 여인들, 이들은 수종을 들 때 확실하게 수종든 여인이었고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행동에 대하여는 틀림없이 보상을 받은 거죠.
마지막으로 한 교도소의 두 사형수가 같이 나란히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양민을 무참히 학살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월남전에서 동료를 죽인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어느 날 한 사형수는 간수에게 이런 부탁을 해요. 내가 사형당하게 되면 내 시신을 실험용으로 팔겠소. 돈을 미리 받아주고 실컷 먹다가 죽게 해주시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사형수의 몸은 미리 팔렸어요. 돈을 미리 받았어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맛있냐고 물으면 너는 내 몸을 뜯어먹으면서 맛있겠냐? 이렇게 반문을 했다고 그러네요. 드디어 그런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다른 한 사형수는 자신이 지니고 있던 약간의 돈과 누가 영침을 넣어주면 모았던 돈을 예배당 건축 헌금으로 드립니다. 예, 이왕 죽을 거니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드리겠다. 헌당식 날 사회자가 이 사실을 알렸어요. 모임에 참석했던 신문기자가 이 사실을 보도합니다. 결국 그 사형수는 무기수로 감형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모범수로 인정이 돼서 출감이 됩니다. 긍정적이고 헌신적인 삶에는 반드시 보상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 심은 대로 거둠이죠. 예, 여러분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물이 어떤 것인지, 이 여인들이 거울이 없을, 없이 살면서도 가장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 드려 그로 인해서 생명을 보호받았던 것처럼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